책 읽는 치어리더.
안녕하세요. 책 읽는 치어리더입니다. 밤에 잠이 안 올 때 또는 밤에 지금 자기는 너무 아쉬울 때 있잖아요. 뭔가 재밌는 거 보고 싶을 때, 그때 영화는 좀 보기 싫고 뭔가 재미와 감동이 있는 책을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정말 가끔 말이에요. 그럴 때 제가 어김없이 선택하는 소설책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작가 위화의 소설인데요. 그의 소설책은 언제나 선택해도 후회가 없습니다. 위화 작가는 정말 타고난 이야기꾼인 것 같아요. 어쩜 그렇게 이야기를 술술술 풀어나가는지, 대부분 작가들은 어떤 기승전결을 이렇게 구성을 해놓고 그리고 그 틀에 맞춰서 이야기를 이렇게 진행시켜 나가잖아요. 그런데 위화 소설을 읽고 있으면 그냥 마지막 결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계속 그 작가의 말을 자꾸 자꾸 따라가게 돼요. 이 작가도 그냥 술술술 즉흥적으로 이야기를 이렇게 지어낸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의도를 가지고 소설을 썼다기보다도 의도치 않게 그냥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어요 하는 것 같거든요. 정말 정말 대단한 작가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위화 작가를 알게 된 게 사실 학창시절에 알게 되었어요. 바로 허삼관 매혈기를 통해서 위화 작가를 알게 됐는데요. 아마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누군가가 소개를 해줘서 읽었던 것 같은데 이 책 굉장히 재밌게 읽었거든요. 제가 학창시절에는 정말 책을 읽지 않는 아이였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굉장히 재밌게 읽고 성인이 돼서도 이 책을 떠올리면 맞아, 이 책 너무너무 재밌었지, 그렇게 떠올려지는 그런 책이에요. 이 책은 영화로도 나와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제가 예전에 이 책 허삼관 매혈기랑 인생이라는 또 다른 위화 작가의 소설책인데요. 그 책을 리뷰한 적이 있어요. 이 책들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제가 위화 소설 중에서 가장 최고로 뽑는 소설은 바로 인생인데요. 인생은 사실 살아간다는 것의 개정판이에요. 처음에는 인생이란 제목이 아니었고 살아간다는 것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저는 근데 살아간다는 것이라는 제목이 더 그 소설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살아간다는 것, 인생이라는 그 소설은 위화의 두 번째 소설이었거든요. 그 소설이 영화되고 세계적으로 알려진 다음에 그 다음에 4년 만에 나온 세 번째 소설이 바로 허삼관 매혈기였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또 읽은 책 또한 위화 소설이었는데요.
재미있는 책을 읽고 싶을 때는 항상 위화 소설을 먼저 찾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는 제7일이고 또 다른 하나는 형제입니다. 제7일은 제가 이북으로 봤어요. 이북으로 나와 있는데 형제는 이북으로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도서관에서 빌려보았습니다. 굉장히 두껍더라고요. 형제는 두 권으로 되어 있는데 두께가 두 개 다 막 이렇게 두꺼워요. 두 개 합쳐놓으면 거의 이 정도 될걸요? 그래서 이 책을 어떻게 다 읽을까 사실 두께를 보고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위화소설은 정말 잘 읽혀요. 너무너무 재밌게 말이에요. 제7일이라는 소설은 창세기에 제일 처음 나오는 부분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7일 동안의 과정을 보여주잖아요. 그것처럼 사람이 죽어서 천상에 가지 못하고 떠돌게 되는 7일 동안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인공이 어떻게 태어났고 그리고 어떤 아버지에 의해서 길러졌는지가 나오는데, 여기서도 그 부정의 그런 절절하고 정말 가슴 시린 그런 헌신적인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주인공의 출생이 굉장히 특이한데요. 친모가 만삭일 때 기차를 타고 가다가 화장실에 볼일을 보려고 기차의 화장실로 갔는데 그만 거기서 힘을 주다가 아이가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 아주 옛날이거든요, 배경이. 그 당시의 기차는 구멍이 뚫려 있는 화장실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배설물이 다 기찻길로 다 빠져나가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였거든요. 친모는 그 산길을 느낄 새도 없이 그냥 힘을 주다가 아이가 그냥 쑥 빠져버린 거예요. 그 갓난 아이 신생아가 기찻길에 덩그러니 놓여지게 됐는데 그 기찻길을 관리하던 사람이 바로 주인공의 아버지였어요. 지금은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나 착하고 성실한 남자였기 때문에 결혼도 하지 않고 그 아이를 젊은 나이에 남자 혼자 키우게 된 거예요. 그리고 주인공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죽게 되는데 먼저 돌아가신 자신의 아버지를 그 7일 동안 찾아다니게 돼요. 그 찾아다니면서 다른 영혼들의 사연을 이렇게 듣게 되는데요. 정말 인생이라는 게 정말 뭘까 싶을 정도로 정말 구구절절한 사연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그 책이 정말 힘들 때 마음의 위로가 된다고나 할까요?
그 다음에 읽은 소설이 형제인데요. 이 형제는 정말 제목답게 형제에 관한 이야기예요. 근데 그들이 진짜 형제냐? 사실 피로 맺은 형제가 아니거든요. 다른 가정의 아빠의 아들과 다른 가정의 엄마의 아들이 재혼을 하게 되면서 서로 형제가 된 형제였습니다. 맨 처음 부분에는 이광두라는 아이의 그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옛날 중국의 화장실은 이렇게 푸세식이라 그러죠. 구멍만 뚫려져 있고 밑에가 다 오물로 되어 있었대요. 그리고 그 문 같은 게 다 낮아서 다 이렇게 얼굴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앉으면. 그리고 정말 <laughs> 이해할 수 없는 게 남녀가 분리되지 않고 남녀가 같은 공동 화장실을 썼다고 해요. 근데 그 이광두라는 어린이가 여자들의 엉덩이를 이제 보려고 몰래 그 화장실에 숨어 있다가 그 옆칸에 푸세식을 뚫린 그 구멍을 통해서 여자들이 볼일을 보는 그 엉덩이를 보게 된 거죠. 그 사건으로부터 일화가 시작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이광두가 어떤 아이인지 알게 되고 아버지 역시 여자들의 엉덩이를 훔쳐보려다가 똥통에 빠져서 죽게 됩니다. 똥통에 빠져 사망한 아버지를 끌어내서 이광두의 집까지 옮겨다 준 사람이 바로 손범평 선생님인데요. 그 사람의 아들이 바로 송강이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만남이 시작돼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손범평의 아내가 죽자 손범평과 그리고 이광두의 어머니가 재혼을 하게 되면서 손범평의 아들인 송강과 이광두가 형제가 됩니다. 이광두와 송강은 너무나 다른 성향의 아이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이 끈끈한 형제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문화대혁명을 거치면서 자신의 아버지가 문화대혁명의 희생자로 죽게 되자 이광두와 송강은 다시 떨어져 지내게 되는데요. 이광두의 어머니 또한 병세가 악화돼서 돌아가시자 이광두와 송강이 다시 만나서 재회를 하게 됩니다. 둘이 함께 살면서 이제 서로를 의지하게 되는데요. 한 여자를 좋아하게 되면서 둘이 다시 한번 또 갈라지게 됩니다. 문화대혁명 시기를 저도 그냥 역사적인 기록으로만 이렇게 알았는데 그 문화대혁명이 어떻게 중국 사람들을 희생시켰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사람들을 의심하게 되고 한 사람을 마녀 사냥하듯이 공격하고 한 가정을 무너뜨리고 서로를 불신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들을 소설 속에 너무나도 잘 표현을 했거든요. 또 마녀 사냥하듯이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고문을 하고 그런 과정들이 너무나 세세하게 묘사되어 있어서 사실은 좀 읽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비인간적이고 인권 침해적인 그런 일들이 그 당시에는 너무나 빈번하게 일어났던 거예요. 이 소설 속의 그 문화 대혁명의 시기에 사람들의 삶과 그런 고통들이 고스란히 잘 느껴졌던 것 같아요. 위화 작가는 중학교 시절에 문화 대혁명 시기를 겪었대요. 자신의 어린 시절을 소설의 배경으로 자주 등장시키거든요. 그래서 그의 소설은 항상 중국의 역사와 함께 가는 것 같아요. 그의 소설을 읽고 있으면 중국의 역사가 너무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라는 책을 읽고 이 책을 샀습니다. 먼 나라 이웃나라 중국 편이에요. 사실 제가 세계사, 역사 이런 거에 굉장히 취약한 편이거든요. 조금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이연복 교수님의 먼 나라 이웃나라를 선택해서 지금 읽고 있습니다. 위화 작가는 소설뿐만 아니라 에세이, 산문도 많이 냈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읽은 책도 몇 권 있는데 역시 소설뿐만 아니라 그냥 산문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냥 군더더기나 자기의 뽐냄, 자랑 이런 거 없이 정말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과감 없이 이렇게 간결하게 쓰는 그런 문체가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읽은 이 책에서도 사실 책 소개 같은 게 나와요. 책 소개해주는 그런 책들 굉장히 많잖아요. 이 책 읽어봐라, 이 책은 자기가 어떻게 읽었다, 이런 책 리뷰 같은 형식의 그런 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그런 책은 좀 재미가 없어요. 그냥 책 소개하는 그런 산문을 보면 사실 그 책을 읽고 싶지도 않고 그 책에 대한 공감도 별로 많이 생기지 않거든요. 그런데 위화 작가가 이렇게 소개해준 책은 정말로 되게 읽고 싶었어요. 베스트셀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번역본이 없는 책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구하고 싶더라고요. 아직 위화 작가의 책을 다 읽지 않아서 정말 저는 다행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 읽을 책이 남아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건지 몰랐어요. 그리고 위화 작가의 책은 좀 소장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사실 책을 읽기에는 저는 이북이 좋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집에 이제 책을 들여놓지 않는데, 위화 작가의 책은 그냥 오래오래 제가 간직하고 싶어서 따로 소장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 책을 나중에 제 자녀들도 읽었으면 하는 마음에 일단 책꽂이에 좀 소장을 시켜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읽은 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도 밤에 자기 전에 좀 재미있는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 그때 위화의 소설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